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학부입니다. 오늘도 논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오 장입니다. 십육 장까지 학이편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고 십육 장 하고 나면 학이편도 끝이에요. 자, 일단 한번 볼게요. 학이편 십오 장은 자공의 말로 시작합니다. 자공께서 말씀하시길 빈자입니다. 가난하면서, 뭐뭐 하면서, 가난하면서, 그리고 아첨함이 없으면 이란 뜻이 되겠죠. 또 부유하면서 똑같습니다. 뭐뭐 하면서 접속사죠. 교만함이 없으면 이란 뜻이 됩니다. 그러면 어떠합니까? 하여 어떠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하여 하면 혹시 생각나시는 시조가 있으실까요? 우리 이방원하고요, 정몽주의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죠. 거기서 나오는 시조입니다. 하여가는 어, 이런 내용입니다. 고려 왕조면 어떠하고 새로운 왕조면 어떠하냐 라는 말로 이방원이 정몽주를 떠보는 시조죠. 그러니까 하여라는 말이 어떠하냐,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떠냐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몽주가 나는 죽고 죽어서 몇 번이나 죽더라도 니네가 나를 죽인다고 할지라도 나는 고려 왕조를 택하겠다 라는 답가를 남기고 이방원에게 죽게 되죠. 그때 나왔던 시조가 바로 하여가입니다. 하여라는 뜻은 어떠합니까? 라는 뜻입니다. 이 질문을 자공이 한 이유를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어, 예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지만 자공은 부유하다고 했습니다. 아주 돈이 많은 제자였는데요. 또 말도 굉장히 잘했습니다. 외교에 굉장히 능통했다라는 역사 기록이 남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돈도 많고 말도 잘하는 자공은 선생님, 제가 돈은 많지만 교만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칭찬 좀 해주세요. 이런 의미로 던졌을 법한 그런 문장입니다. 이렇게 자공이 칭찬을 갈구하면서 얘기를 하니까 또 공자의 대답이 너무 멋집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옳구나. 어조사 야자는 어, 종결사죠. 그래서 옳구나. 근데 옳다는 거는 사실 그냥 어 맞아, 그럭저럭 맞아 이런 의미가 되고요. 어, 너 정말 대단하다 이런 칭찬 아니었어요. 자, 이 옳을 가자는 우리가 평소에 can으로 더 많이 봤었는데 여기서는 옳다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닐 미자, 아직 뭐뭐 아니다 이런 의미로 보통 조금 불자와는 조금 다르다고 했었죠. 아직 뭐뭐 아니다. 그리고 같을 약자는 어, 뭐뭐, 뭐뭐와 같다라는 뜻도 있지만 만약이라는 뜻도 있고요. 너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뭐뭐와 같은으로 쓰였습니다. 요거 미약 요거 두 개를 한번 합쳐볼까요? 뭐뭐와 같지 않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뭐뭐와 같지 않다.
우리 지난번에 이런 표현들이 있었는데요. 뭐뭐와 같지 않다 라는 이 말은 뭐뭐만 못하다, 뭐뭐보다 못하다 이런 의미로 쓰였었어요. 그래서 보통 미약 이 두 글자가 사실 자주 한문에서 등장하거든요. 근데 이 두 글자는 뭐뭐보다 못하다 요렇게 해석이 더 잘 됩니다. 알아두시고요. 공자님께서는 어 자공아 네 말이 옳구나, 좋아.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이 뒤에 건 말들보다는 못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만 못하냐면 가난할 빈, 가난하면서, 여기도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이 되면 좋겠네요. 가난하면서 즐거움만 못하고 또 부유하면서, 어, 요거는 세 글자가 같이 해석이 되는데요. 예절을, 요거 목적어고요. 좋아하다 인데 이 전체가 사람 자자, 놈 자자에 걸립니다. 그러면 예절을 목적어에 을 늘 붙여주시죠. 예절을 좋아하는 사람만 못하다, 여기 미약까지 같이 걸립니다. 공자님께서는 사실 칭찬에 정말 인색하신 것 같아요. 자공이 자기는 교만하지 않으니까 칭찬해줘요 라고 한 말이나 사실 앞에 말은 다름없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우리의 자공은 언제나 똑똑하고 말도 참 잘하죠. 그래서 자공이 다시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 시라는 요거는 책입니다. 책. 책이고요. 시경을 의미합니다. 시경은 논어보다 이전에 나온 고전이거든요. 공자님께서는 시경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제자들이 시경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대부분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니까 자공이 말하기를 시경에 이르기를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같을 여자는 like랑 똑같다고 했죠. 뭐뭐와 같은 이란 뜻입니다. 여기서는 절, 차, 탕, 마라는 사자성어가 등장합니다. 절차탕마가 뭐죠? 절자는 끊다, 차는 갈다, 그리고 탁은 쪼우다, 그리고 마는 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돌이나 옥이나 어떤 광물 같은 보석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걸 처음에 쓰려면 이렇게 끊어내고 잘라내고 그리고 다듬고 잘 갈아가지고 예쁜 모양을 만들 겁니다. 그렇게 멋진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두드리고 예쁘게 꾸미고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림이 조금 이상하네요. 예쁜 보석 같은 것들도 만드는데 꾸준한 노력을 들이듯이 공부하고 내 마음을 갈고 닦는데도 꾸준한 노력을 들여야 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해석해 보면은 끊는 것 같고 가는 것 같고 쪼는 것 같고 또 가는 것 같이 라는 이 시경에 나오는 이 말이요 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자, 그 다음에 그 기자하고 어조사 여자인데요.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요거 두 개 합쳐서 아마도 뭐뭐인 듯하다라는 약간의 겸손한 표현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공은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나는 이미 이 답이 맞는 걸 알고 있어요. 하지만 공자님 앞이니까 겸손할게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거인가요? 라고 묻는 자공의 어떤 능청스러움이 느껴지시나요? 이건 제 생각을 넣어서 해석한 건데요. 물론 아닐 수도 있겠죠. 이 자공은 공자를 따르는 충성심이 정말 대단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제가 생각한 자공은 능청스러움에 조금 가깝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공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다음에는 사, 이사, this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것. 그 다음에 여기서 갈지자는 목적격 조사, 그러니까 을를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대로 해석해보면 이것을 이르는 것 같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공자님께서 또 대답을 하십니다. 자, 자왈, 사야라고 대답을 하는데요. 야자는 종결사죠. 자, 사는 자공의 이름이었습니다. 자공의 이름이 성이 단목이었고요. 이름은 사였거든요. 그래서 공자께서 간혹 사야라고 친근하게 부르시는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 우리도 왜 누구누구야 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사야라는 야자 음이 되네요. 전 이게 조금 신기했는데 이 야자는 한문일까요, 그러면? 저는 조금 궁금합니다. 어쨌든 사야라고 친근하게 부르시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비로소, 요거 그대로 쓰겠습니다. 시자인데요. 비로소. 자, 옳을가 아까는 옳다라고 쓰였지만 이번에는 can이라고 쓰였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여자도 아까는 어조사로 쓰였는데요. 이번에는 더불어라는 뜻으로 정확히 쓰였습니다. 그러면 요 can이 사실 여기 말씀 언자에 걸려요. 그러면 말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근데 중간에 더불어라는 게 끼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비로소 더불어서 말할 수 있다. 근데 무엇을? 목적어 시경을 시경을 말할 수 있겠구나. 어, 그런데 우리가 보통 종결사는 한 글자죠. 그런데 이미 이자가 온다고 하면 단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느낌표 같은 의미가 된다고 했었죠. 자, 칭찬에 인색한 공자님께서 정말 큰 칭찬을 자공에게 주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또 있습니다. 고할 고자인데요. 공자님께서 고하다라고 하면은 가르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가르치다.
그 다음에는 모두 제자가 나옵니다. 요 제자는 저라는 발음을 가지고 있기도 하거든요. 어조사로 쓰일 때는 저라는 발음을 가집니다. 근데 사실 요 글자가 지금 조금 난감한 글자입니다. 여기 있는 이 제자가 이 문장에서 혹은 다른 문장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해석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어조사라든지 문법적으로 쓰여서 해석이 안 된다. 혹은 글자 수를 맞추려고 하는 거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다 맞는 말씀이고 저도 동의합니다. 그치만 저는 그래도 처음 공부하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한자 한자 빼먹지 않고 해석을 꼼꼼히 해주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영어 공부할 때도 이렇게 해석할 때 어물쩍 넘어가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단어들이 있게 되면은 영어가 절대 안 늘더라고요. 이 말이 여기서 설령 이 제자를 해석 안 하는 게 정말 정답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짚고 넘어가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한문을 잘 하시게 되면 그때는 뭐 제자, 음, 얘는 그래 해석 안 해도 돼, 오케이 하고 지나가도 되셔요. 하지만 우리는 초보잖아요. 그러니까 제자가 어떻게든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여기서는 제가 무릇이라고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를 이제 한자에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무릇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갈왕자, 이거는 가다, 고랑 비슷한 뜻이에요. 가다. 그 다음에 뒤에 보면 올레자 반대말이죠. 이거는 come, 오다라는 뜻이랑 또 똑같은 말입니다. 자, 요거는 간 것, 지나간 것이라는 뜻이에요. 내가 이미 가르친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올레자는 다음에 배울 것, 그러니까 다음에 오게 되는 그 배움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무릇 간 것을, 그러니까 이미 내가 교육한 것을 가르치니까 뭐뭐 하니까 올 것을, 올 것을 요 같이 묶이겠네요. 올 것, 여기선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겠습니다. 놈자자는 뭐뭐 하는 것 혹은 뭐뭐 하는 사람이라고 해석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올 것을, 이 전체가 알지자의 목적어입니다. 올 것을 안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오늘 공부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내용적인 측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보시면요. 자공이 말한 빈하면서, 빈하면서도 아첨함이 없다라는 요 말은요. 그래, 나는 비록 가난하지만 돈이 없지만 그렇다고 나는 자존심은 있어. 그러니까 아첨 따위는 하지 않겠어. 이런 의미고요. 부유하면서 또 교만함이 없다는 건 어, 그래, 난 부유해. 너희들과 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교만하지 않아. 사실 나는 부유하니까 좀 고귀하고 교만해도 되는데 근데 난 안 그럴게. 이런 속뜻이 저는 내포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공자님께서 하시는 말씀은요. 가난하면서, 가난하면서 즐겁다. 그러니까 내가 가난하건 말건 돈이 있건 없던 간에 나는 그냥 즐거워. 이 가난함이 부정적인 게 아닌 거예요. 앞에 자공의 얘기는 가난함은 부정적이었지만 그래도 나는 극복하겠어 라는 거였다면 공자의 말씀은 가난한 건 나쁜 게 아니야. 그냥, 그냥 즐거운 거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또 부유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부유한 거? 내가 돈이 많을 뿐이지 남들과 다른 게 아니야. 나는 그저 예절을 좋아하는 것 뿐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유한 것과 상관없이 그저 사람의 도리 그리고 형식적인 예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공의 말과는 본질이 다르죠. 모양은 같을 수 있지만 본질은 다르다고 생각해요. 사실 전 논어를 읽기 전에는 되게 고리타분한 공자님을 생각했는데요. 정말 이런 거 보면은 멋지고 똑똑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절차탁마를 보시면요. 절자는요, 뭔가를 큰 덩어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끊어내는 걸 얘기하죠. 이렇게 자르는 걸 얘기해요. 끊다기보단 자르는 걸 얘기하고요. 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쪼는 것도 이렇게 큰 덩어리가 있으면 이거를 그냥 이렇게 대충대충 크기에 맞게 쪼는 걸 얘기합니다. 그거에 비해서는 간다라는 거나 여기 있는 간다도 마찬가지죠. 간다라고 하는 건 이렇게 덩어리를 맞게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렇게 세밀하게 이렇게 깎아내서 예쁜 모양을 만드는 걸 얘기하죠. 그래서 절자와 탁자는요, 비교적 큰 거를 퉁퉁 치는 걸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차자랑 마자는 세밀하고 뭔가 더욱 가다듬는 걸 얘기합니다. 이 절자와 탁자는요, 자공이 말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빈하면서 아첨함이 없고 부유하면서 교만함이 없다. 그게 절자, 일단 제일 큰 덩어리를 만드는 것이라고 한다면 차자와 마자는 공자님의 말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난하면서도 즐겁고 부유하면서도 얘를 좋아하는 것. 일단 절을 하고 나서 차를 하고 탁을 하고 나서 말을 하라는 거죠. 그러니 자공이 얼마나 멋진 비유를 했는지 이제 좀 이해가 되실까요? 칭찬을 받을 만 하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공께서 말씀하시길, 우리의 돈이 많고 말을 굉장히 잘하는 자공께서 가난하면서 뭐뭐 하면서 접속사고요. 아첨함이 없고 부유하면서 교만함이 없으면 어떠합니까? 하여 어떠합니까? 그러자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옳구나. 음, 좋아. 근데, 근데 뭐뭐만 못해. 뭐냐면 가난하면서 즐겁고 부유하면서 얘를 좋아하는 사람만 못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자공이 찰떡같이 알아듣고 시에 이르기를, 시경에 이르기를 절차탁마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것이 아마도, 이 두 글자 아마도 이것을 이르는 건가 봅니다. 그렇습니까? 라고 하니까 공자님께서 좋아하시면서 얘기합니다. 사야 비로소 드디어 더불어, 그러니까 너와 더불어서 말을 할 수 있겠구나. 근데 무엇을? 시경을, 시경을 말할 수 있겠구나. 와, 대단하구나 라는 의미가 여기 담겨 있다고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무릇 지나간 것을 가르쳐 주니까 올 것도 아는구나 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내용이 굉장히 많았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학이편 십육 장, 마지막 학이편 장이에요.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